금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경제 상황이 초비상이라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앞날은 한 치 앞도 예측이 불가능할 만큼 복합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악의 위기가 다가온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당신의 주변을 둘러보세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당신의 현재 상황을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두려움을 느끼나요? 불안함을 느끼나요? 아주 당연한 감정입니다. 두려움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본능입니다. 당신을 둘러싼 위협은 실제일 수도 있고 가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 실체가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두려움과 불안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문명시대라고 부릅니다. 내가 볼 때는 아닙니다. 여기는 야생의 세계입니다. 단지 문명이라는 화려한 모습으로 숨기고 있을 뿐, 당신은 야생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억압하고 겁박하는 이곳은 야생입니다. 당신은 먹이사슬의 어느 곳에 위치해 있나요? 피식자인가요? 포식자인가요? 우리의 대부분은 먹이사슬의 아래쪽인 피식자에 속합니다. 개체의 크기만 차이날 뿐 우리는 풀을 뜯어먹는 초식동물에 속합니다. 모두 포식자의 먹이입니다. 다만 다람쥐냐 말이냐의 차이일 뿐이죠. 다행인 것은 자연에서는 다람쥐가 늑대로 진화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세상에서는 가능하죠. 다람쥐로 사느냐, 늑대로 사느냐는 스스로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다람쥐가 늑대로 진화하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할까요? 늑대가 되는 꿈만 꾸면 될까요? 아니죠. 실행해야죠. 몸집을 키우고 파워를 키워야죠. 당신의 모습이 다람쥐가 아닙니다. 당신 안에 있는 당신의 영혼이 다람쥐인 것입니다. 그 영혼을 늑대로 바꾸는 작업을 해야 하는 것이죠. 모습이 늑대로 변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때요? 힘듭니까? 송충이에서 사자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다만 노력이 필요할 뿐입니다. 성장은 당연히 아프고 힘든 과정입니다. 파워를 늘리는 과정은 근육이 찢기는 과정입니다. 당연히 아픕니다. 몸집이 커지는 과정은 살이 터지는 과정입니다. 당연히 아픕니다. 당신에게 다가오는 고통을 당연한 과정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인정받고 싶고 성공하고 싶다면 그것을 가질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에 최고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하는 일에 타인이 부정할 수 없을 만큼 완벽히 해내야 합니다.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모두 적용될 방법입니다. 단 한순간에 저 경지에 올라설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일에 능숙해지고 새로운 기술을 계속 익혀야 합니다. 그런 실행력이 있어야 하고 끊임없이 해내는 지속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꾸준히 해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누구이건 어떤 배경을 갖고 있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당신보다 더 힘든 상황에 있던 사람들도 성공했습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수천 수만 명은 좋게 될 것입니다. 노력하는 과정에서의 힘듦과 수고로움은 당연한 것입니다. 당신 인생에서 행운 또는 요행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위와 같은 과정 없이도 부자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것을 기대한다면 그렇게 기다리며 살아도 좋습니다. 당신 인생이고 당신의 결정이니까요. 하지만 나는 그것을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내 힘으로 만들고 싶기 때문입니다. 행운보다는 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공의 공식이 있을까요? 혹시 그 공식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이 길로 이렇게 가다가 저리로 저렇게 가서 유턴하면 거기가 성공이야라는 공식 말입니다. 저는 본 적 없습니다. 감히 말하건대 성공에는 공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살펴보면 공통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된 건 거야 라는 점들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면 잘 돼 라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약한 동물이었고 자신을 성장시켜서 강한 동물이 되었다. 꿈과 목표가 있었고 많은 시련과 실패를 이겨내고 꿈과 목표를 이루었다. 위 내용에서의 공통점은 딱 두 개입니다. 시작했고 끝냈다. 모든 것을 알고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작하고 알아가는 것입니다. 당신은 토끼나 다람쥐에서 끝날 사람이 아닙니다. 잡아먹힐까 눈치 보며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아니라 먹잇감을 찾아 주변을 두리번거릴 존재입니다. 당신 안에 야수를 깨워야 합니다. 그 거침없는 본능으로 두려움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 짐승의 멘탈로 자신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포식자로서의 멘탈을 가져야 합니다. 포식자로서의 당당함을 가져야 합니다. 당신은 위대한 존재입니다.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나 그냥저냥 살아가는 것이나 힘이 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넘치는 흥분감과 성공의 짜릿함을 맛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